好的. 자, 시작합니다. 자, 십구 번을 볼게요. 자, 십구 번의 답은 몇 번? 이 번이지, 이 번. 为什么呀? 자, 이 번에 보시면 여기가 조금 이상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봐봐. 随着我市进入建筑施工旺季. 자, 그래서 지금 건축 시즌이야. 旺季가 성수기잖아요. 그죠? 한창 건물을 막 짓고 있는 이제 건축 성수기예요. 그 다음에 城区 이 도시에는 施工车辆, 시공 차량이야. 도시의 시공 차량들이. 어, 그 다음에 洒漏라고 돼 있죠. 그죠? 洒漏问题.洒漏는 누설하다, 새다라는 뜻입니다. 누설하고 새는 문제들. 十分突出. 시공하는 차량에 이 누설되는 거 빠지는 거죠. 시공 차량의 누설 문제, 빠지는 문제가 아주 부각이 된답니다. 심각하더라. 그 다음에 基于这种情况, 이러한 시간, 이러한 상황을 基于는 뭐뭐에 기반에 두고 뭐뭇을 고려하여 라는 뜻이죠. 그래서 基于가 나오면 그냥 뭐뭇을 고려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이런 상황을 고려하여 그 다음에 정관 아시죠? 그죠? 어, 도시를 관리하는 경찰은 아니고 알지? 정관이라고 중국 사람들 중국에 사셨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야. 그죠? 그래서 이 정관부만 도시관리 부서에서는 对洒漏车辆, 그지? 누설된 차량에 대해서 进行了批评教育, 비평의 교육을 시작한대요. 并责令, 그죠? 책망합니다. 나무라고 혼내는 거죠. 其对污染路面, 그치? 污染路面은요, 당연히 뭐야? 길을 오염시키는 것에 대해서 뭐를 진행하더라? 깨끗하게 치우세요, 정리하세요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린답니다. 자, 그럼 여기서 洒漏가 뭔 뜻인지 알겠네요. 그죠? 시공하는 이런 차량들 보면 뭐 기름이 새거나 아니면 뭐 그죠? 콘크리트가 새거나 막 이렇게 새갖고 길을 더럽히는 거야. 그럼 그런 거에 대한 批评의 교육을 하고 비평의 교육을 하고 그다음 그것에 대해서 뭐해라? 깨끗하게 치우세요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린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문제는 뭐냐면 요거 한번 볼게요. 자, 동사 목적어에 搭配가 틀렸답니다. 자, 모든 문장, 지금 제가 밑줄 친 부분의 문장을 整合라고 했어요. 그죠? 이 전체 문장을 整合语句得到 얻을 수 있는데 뭐를 얻을 수 있냐면 자, 市城管部门批评教育 비평하고 그 다음에 교육을 해요. 누구를? 洒漏车辆 그지? 새는 차량들. 자꾸 흘리고 다니는 이러한 차량들에 대해서 비평 교육을 해 라고 하는 요렇게 간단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죠? 네 마. 자, 그럼 잘 보세요. 딱 보면은 뭐야, 그럼? 당연히 不合逻辑, 그죠? 논리에 맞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为什么呀? 이거 批评教育라고 하는 얘는 대상이 뭐야? 人이잖아요. 사람이잖아. 절대 뭐일 순 없어요. 车辆, 차량일 순 없죠.
맞지, 그지? 비평하고 교육을 하는 대상은 사람인 거지 차를 교육하고 그다음 비평할 수는 없잖아요. 对吧? 그래서 이 문장은 목적어 있는 부분, 요 부분이 잘못된 겁니다. 자, 그래서 市城管部门对洒漏车辆的车辆的谁驾驶人员 그지? 기사들. 그래서 驾驶人员이라는 명사를 집어넣었던 문장이에요. 그래서 동사와 목적어의 搭配가 잘못되었더라. 그래서 답은 몇 번이더라? 이 번이 되더라 라는 뜻입니다. 行吗？还可以啊，对吧？好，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의 A를 볼까요? 자, A를 보시면 어, 通过新媒体传播的动漫形象 캐릭터예요, 그죠? 动漫은 뭐 그거 뭐야, 만화죠, 만화, 만화. 그래서 动漫形象 캐릭터. 그 다음에 宣传片,宣传片은 선전 영상, 그죠? 홍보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홍보 영상은요, 더욱더 쉽게 전파가 되고 그 다음에 더욱더 쉽게 받아들여진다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 기억하세요. 受众의 한 단어야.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을 거야. 어, 被랑 受랑 같이 못 쓰잖아. 그래서 이 문장 틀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으면 아, 큰일 나요. 왜냐면 受众이라는 단어가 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뭐 청중, 관중, 시청자, 구독자 이런 모든 걸 총칭해서 얻는 말을 바로 受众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관심을 받아요. 그 다음에 市政府有关部门呢鼓励 격려합니다. 그 다음에 이 民间 사람들에게, 민간이니까 사람들이겠죠. 通过多种渠道예요. 그죠? 渠道가 뭐야? 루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参与到 참여하세요. 어디에? 이런 활동에. 어떤 활동에? 宣传城市形象 도시의 이미지를 홍보하는 활동에 참여하세요. 라고 격려를 한답니다. 그럼 일 번은 没问题인 거죠. 그죠? 요 단어만 알았다면 충분히 통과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그 다음에 C를 보시면 C에는 별로 어려운 단어가 없고 涉及라는 단어, 그지? 涉及 관련되다, 미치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관련되다. 그 다음 어디에 관련돼? 千家万户的日常生活.千家万户가 뭐야? 많은 집들, 많은 가정들, 많은 가정들, 많은 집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끼친다. 일상생활에까지 미칩니다. 자, 그 다음에 对垃圾减量이에요. 그죠? 쓰레기 양을 줄이고 그 다음에 환경 보호를 하는데 아주 좋은 영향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라는 뜻이네요. C는 没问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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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D를 볼까요? 자, D를 보시면 D는 별로 어려운 단어가 없습니다. 해석이 다 가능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통과할게요. 사실은 별로 영양가가 없어요. 好. 자, 그 다음 이십 번 가볼게요. 자, 이십 번의 답은 몇 번? 이 번. 그지? 쉽게 나왔을 거야. 아까 전에 우리 예문에서 나왔듯이 똑같아요. 뒤에 수량이 나오며 그 다음에 연속으로 라고 할 때는 陆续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죠. 뭘 씁니까? 连续라는 단어를 쓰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남쪽은요, 남쪽 여러 지방은 여전히 뭐하더라? 고온이 지속돼. 여기서는 持续를 썼어요. 그죠? 고온이 지속됩니다. 그 다음에 이 기상청에서 연속 칠 일 동안, 그죠? 연속 칠 일. 그래서 陆续를 뭘로 바꾸시면 돼요? 连续라는 단어로 바꾸시면 됩니다.
行吗? 아. 자, 그 다음에 昨日江淮라고 그랬어요. 그죠? 江淮가 뭐야? 밑에 있죠. 그죠? 음, 江苏省과 안후이성 그 일대 남부 지역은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그 중에서 장수 남쪽은 삼십팔 도 이상까지 올라간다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이 단어는 连续七天으로 바꾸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일 번 보시면 A는 어려운 단어가 없어요. 지금 해석이 되셔야 돼요. 그죠? 자, 宣泄라는 단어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宣泄. 여기선 털어놓다, 하소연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 그 다음에 C를 보시면 宽裕, 부유하다예요. 그죠? 넉넉하다. 근데 그의 생활은 지금 결코 넉넉지 않대요. 잘 못 사시나 봅니다. 对吧? 자, 그 다음에 D를 보시면 连锁公司라고 돼 있죠. 계열사입니다. 그죠? 连锁公司 계열사와 그 다음에 총본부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盈利라는 단어 보이세요? 자, 盈利라는 단어는 요렇게 쓰셔도 돼요. 밑에 제가 달아놨는데 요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기다 라고 할 때, 그죠? 盈利,盈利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이윤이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연년, 매년, 年年 매년 뭐가? 巨额亏损이래요. 亏损이 뭐야? 결손, 적자란 뜻이죠. 그래서 거액의 절자를, 절, 적자가 났대요. 그래서 결국은 회사는 뭐 하기로 했다? 转让, 转让은 양도하답니다. 转让 양도하다. 그래서 소유한 주식을 양도하기로 결정했노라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처럼 열 문제 동사 두 번째를 폈습니다. 알면 쉽고 그 다음에 모르면 한참 어려웠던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值得라고 하는 단어는 적극적인 방면과 같이 쓰더라. 그래서 소극적인 단어는 절대로 같이 쓸 수가 없다라는 게 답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뭐뭐처럼 변했어 라고 할 때 改变이 아닌 뭘 써라? 变得. 그 다음에 뒤에 명사일 경우에는 变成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改变이라는 단어는 절대 뭐 할 수 없다. 보어를 가질 수가 없더라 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문제는 바로 이 십삼 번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 되시면 십삼 번 다시 한번 보십니다. 요렇게 확률을 낮추는데 환자의 수를 줄이는 거, 근데 환자의 확률을 낮출 수는 없죠. 그 다음에 환자의 확률을 낮출 수가 없으니 환자가 아닌 뭐야? 병을 얻는, 이래서 患什么什么的概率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였어요. 자, 그 다음에 爱戴라는 단어는 뭐야? 추대하다, 그 다음에 사랑을 받다 라는 뜻인데 밑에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下级对上级, 그 다음에 晚辈对长辈 이럴 때 쓸 때 쓰는 게 爱戴입니다. 好的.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에 십오 번에 몇 번? C 삼 번이죠. 그죠? 자, C 扮演 뭐뭐의 역을 맡더라 라고 했습니다. 뭐뭐의 역을 맡아요. 자, 근데 扮演이란 단어를 쓰려면 항상 역할이 같이 나와야 돼. 뭐 엄마 역할을 맡든 아들 역할을 맡든. 근데 이 문장에서 어떠한 역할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 문장은 扮演이 들어갈 단어가 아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装扮이라는 단어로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 십육 번에 아까 말씀드렸던 십육 번 오늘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자, 부피가 크고 기계로 만드는 건 뭐야? 制造. 그 다음에 부피가 작으면서 비교적 간단한 거, 즉 손으로 만드는 건 다 뭐야? 制作, 제작한다라고 쓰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거 잘 확인해 보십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십칠 번을 보시면 요거 기억합니다. 进行이라는 동사 뒤에, 동사 목적어 뒤에는 어떠한 성분도 가질 수가 없더라. 그래서 어떻게 써라? 什么进行的怎么怎么怎么样 이렇게 쓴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好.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아까 했던 거죠. 요런 식 잘 보세요. 잘못과 그 다음에 결정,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있어? 고칠 필요가 있어 라고 해서 고치다라는 동사는 절대 생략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있지, 그죠? 비평과 교육 이런 대상을 잘 봐야 돼. 니네 病句를 볼 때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对什么 동사 什么. 자, 그러면 이에 대해서 동사를 했다. 그러면 对 뒤에 나오는 대상과 进行 뒤에 나오는 목적어의 호응이 맞는지를 알아보셔야 돼요. 지마. 자, 이 문장은 차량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했다. 차에 대해서 어떻게 교육을 합니까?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는 거죠. 지마. 자, 그 다음에 요거 连续라는 단어. 连续는 차례차례로 라는 뜻이야. 그죠? 学生们 그죠? 차례차례로. 그래서 뒤에는 뭐야? 七天 또는 뭐 十天, 一个月 이런 식으로 수량사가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陆续라고 하는 단어는 차례차례로, 그죠? 차례차례로 라는 뜻으로 뒤에는 뭐야? 움직이는 행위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学生们陆续 또는 陆陆续续进来了 라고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동사 病句 문제는 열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나머지 시간은 뭐 할 거냐면 听力를 조금 준비해봤어요. 열 문제 听力를 할 건데 일 부분 할 거야. 왜냐면 일, 이, 삼 부분을 다 听力한 데 쓸 수는 없어서요. 그래서 听力 일 부분 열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틀어드릴 거예요. 풀어보세요 라고 하면 니네가 안 풀어오잖아. 자, 그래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공유를 할 거고요. 공유를 해서 그 다음에 녹음도 들려드릴 거예요. 行吗. 자, 그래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육 번부터 해서 가는 겁니다. 육 번부터 해서 그 다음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으면 준비됐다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그러면 바로 음악 여기 녹음 틀고 그 다음에 听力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好的. 자, 이 부분이에요. 열 문제 바로 갑니다.
나와요.
六，不管做什么工作，会做永远是最低的标准。如何做得更好、更快才是核心目标。越是容易上手的工作，其更新速度和淘汰率就越高。所以在工作中，我们要多学习点技能，不断突破自我。七。
夏季高山地区空气中的冷水滴常围绕着尘埃等物质冻结，形成一种白色的圆团形颗粒。气象专家称它为霰，老百姓喜欢叫它米雪。霰虽然看上去很像雪，但其质地松脆易碎，并不属于雪的范畴。
八，研究表明，我们可以从物品摆放的方式来探究一个人，因为每个人都会按照自己的喜好布置环境，无论是精心摆放的照片，还是随意堆放的文件杂志，都会暴露一个人的内心世界，充分展现出他们的个性。九。
古代有身份的人常穿宽幅大袖的衣服，袖子里缝有梯形状的口袋，且开口方向与袖子相反，这样钱财等物品放到里面，即使双手下垂也不会掉出来。两袖清风就是指袖子里没有装钱财，常用来形容官员廉洁。
十，我们总是不经意地把自己的问题无限放大。例如，当我们出丑时，总以为会被周围的人嘲笑，其实别人或许当时注意到了，可事后马上就会忘记了。要知道，不是所有人都像你自己那样关注你。十一。
糖画是汉族的一种民间手工艺品，顾名思义，它是用糖做成的画，可供观赏，也可食用。传说糖画是唐代大诗人陈子昂发明的，他喜欢吃黄糖，经常将糖融化后，在桌子上绘成各种图案，一边赏玩一边食用。
十二，红景天是一种生长在高寒无污染地带的珍稀野生植物。由于生长环境恶劣，它具有极强的生命力。此外，它还是一味用途广泛的中药，食用后可缓解高原反应带来的不适，亦有美容护肤的功效。十三。
有报告称，在促使百米跑成绩提高的诸多因素中，力量的加大占百分之十二，爆发力的提高占百分之二十，而自我放松能力的改善则占到了百分之二十一。
十四，这是一本可以带你游历世界的书，你将透过顶级科考学者、记者、摄影师的视角，发现一个个妙不可言，甚至可能一生都无法造访的地球角落。放飞你的思绪，跟随这本《地球角落》去发现新世界吧。十五。
渔业是北斗卫星导航系统应用较为广泛的一个行业。北斗系统终端不仅可以为船只导航，还能通过其特有的短报文通信技术，报告船只位置和随航人员的情况。据统计，目前中国有近十万艘渔船安装了该系统终端。
好，요까지예요. 자, 요까지 같이 해본 겁니다. 자, 답 불러볼까요? 자, 우선은 육 번의 답 몇 번? C, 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칠 번의 답 A, 일 번. 그 다음에 팔 번에 D, 사 번. 그 다음에 구 번에 C, 삼 번. 그 다음 십 번에 D, 사 번. 그 다음 십일 번에 C, 삼 번. 그 다음 십이 번에 C, 삼 번이고요. 십삼 번도 C, 삼 번이에요. 그 다음 십사 번에 A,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에 C, 삼 번이에요. 怎么样? 자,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잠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육 번에, 육 번은 되게 쉬웠을 거야, 그지? 음, 맨 마지막 보시면 봐봐. 더 기능을, 그죠? 지능을 공부해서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뛰어넘어야 돼 라고 했으니, 그지? 더 높이 향상을 해야 돼, 더 올라가야 돼 라고 하는 삼 번이 답이 됐던 게 맞을 거예요. 그죠? 음, 好. 자, 그 다음에 칠 번에, 칠 번 같은 경우는 요거 볼게요. 이 단어 뭐라 그래? 线이라고 읽어요. 위에다가 밑에 흩어지다 라고 하는 산이 있는 거야. 그지? 散文的散. 그 다음에 뭐 그래서 흩어지다. 그래서 이거 바로 线이라고 있는데 线이라는 단어는 뭔 뜻이냐면 우리나라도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쓸 수 있는 단어. 자, 싸락눈이라고 들어봤니? 싸락이 눈? 그치? 요 그림처럼 보이세요? 요 그림이야. 그래서 왜 그게 밥풀처럼 보이는 거지? 그지? 이게 쌀알처럼, 쌀알처럼 보여서 그래서 米雪라고도 한답니다. 근데 얘가 雪야? 雪는 아니야. 네, 밑에 나오죠? 그죠? 자, 너무 쉽게 부러지고요. 并不属于雪的范畴라고 했습니다. 네, 마. 자, 그래서 A라는 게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线이라고 읽어요. 그 단어. 好. 자, 그 다음에 팔 번. 자, 팔 번에 이거는 쉬웠을 거야. 그죠? 팔 번에 D. 没问题죠?
괜찮습니까? 어려운 단어도 없잖아. 우리 연구에서 나타내기를 물품을 놓는 방식으로 한 사람을 뭐 할 수 있어? 연구할 수 있어. 한 사람을 탐구할 수 있는데 모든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이 배치의 환경이 있대요. 그래서 그 자기가 좋아하는 이 배치의 환경에 따라서 그 다음에 뭐 사진을 놓던 아니면 마음대로 막 이게 잡지책을 쌓아놓던 자기, 자기만의 방식으로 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방식은 결국은 그 사람의 内心世界, 마음속, 그죠? 마음속 세계를 나타내 보여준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개성 또한 충분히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정리 잘하는 사람, 되게 깔끔한 사람 있잖아. 그죠? 好. 자, 그 다음에 구 번을 볼까요? 자, 구 번. 어, 이 남자, 그지? 좀 잘생긴 사람 찾으려고 했는데 잘생긴 사람이 없었어. 바이두에 뒤져보니까 그나마 이 사람이 좀 깔끔했어요. 자, 우선 이 袖子입니다. 그죠? 이런 袖子를 뭐라 그래? 宽幅大袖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선비들이 입었던 옷인데 왜 옛날에 여기서 막 끄집어내잖아. 그죠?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안에서 막 돈 끄집어내고 뭐 끄집어내잖아. 근데 문제는 아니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서 물건이 왜 떨어지지 않을까? 알고 봤더니 안에 뭐야? 새로운 주머니, 또 다른 주머니가 있는 거지. 봐. 그래서 옷을 만들 때 밑에다가 주머니가 있다라는 걸 알려줬던 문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 단어를 한번 보고 갈까요? 两袖清风이라는 단어. 우리 옛날에도 독해 시간에 한번 배웠던 단어입니다. 두 소매가 뭐하더라? 清风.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 바람만 있더라. 그래서 결국은 빈털털이다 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 단어를 관리한테 쓴다면, 관리한테 쓴다면 관리가 뭐하다? 가진 게 없으니 결국은 청렴결백하다라는 뜻이 된 겁니다. 그래서 两袖清风은 관리가 청렴결백해 라는 뜻이 있더라. 이거 기억할게요. 廉洁 그래서 결백이죠. 청렴결백. 그래서 两袖清风이라는 단어 좋은 단어예요. 好. 자, 그 다음에 십 번을 볼까요? 자, 십 번은 별로 어려운 단어가 없지. 근데 요 단어는 기억하자. 不经意.不经意가 뭔 뜻이니? 그지? 주의하지 않다. 조심하지 않아. 그지? 우리는 늘 조심하지 않아서 자신의 문제를 더 뭐 한대요? 무한대로 확대를 한대요. 예를 들면 当我们什么时出丑时, 出丑가 뭔 뜻이야? 망신을 당할 때, 뭐 갑자기 잘 걸어가다가, 그지? 막 잘 걸어가다가 헉 하고 자빠지거나, 그지? 어, 그 다음에 뭐 먹다가 뭐를 막 흘리거나, 이런 출소를 당할 때 늘 주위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대요. 근데 사실은 뭐합니까? 아마도, 그지? 别人或许 아마도 可能注意到了, 그지? 관심은 두겠죠. 한 번씩은 쳐다보죠. 그런데 나중에 일이 지나고면 뭐해? 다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당신처럼 당신을 주의하신 건 아니에요 라는 사실이에요. 어, 어려운 거 없죠? 그럼 사 번인 게 맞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당화라고 하는 거 이쁘죠? 이거 한 번쯤은 보셨습니까? 공원이나 그런 데 가보면 좀 많은데 달고나 같은 거잖아. 당화, 그지? 달고나인데 우리나라 달고나보다 조금 더 격이 높은 거죠. 그래서 이 설탕을 녹여서 국자로 뭐합니까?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딱 떼어내면 뭐가 돼? 그림이 되는 건데 이거는 되게 많아요. 이쁜 게. 근데 그 중에서 그 중에서 그냥 갖고 온 사진인데 당화, 탕으로 만든 설탕을 녹여서 만든 그림. 이걸 바로 당화라고 해요. 자, 이거는 민간 공예, 수공 예술품입니다. 그 다음에 顾名思义, 우리 옛날에 배웠던 단어 알죠? 顾名思义가 뭐야? 이름 그대로, 글자 그대로. 자, 설탕으로 만든 그림이에요. 그래서 감상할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죠. 드셔보셨나요? 맛있습니다. 달고나니까. 그다음 전설에서 당화라고 하는 얘는 당다, 그죠? 당나라 시대 대신 누구? 천즈앙이라는 사람이 발견을 했는데 그 사람은 뭐야? 황탕. 지금 말하면 우리 어, 흑설탕이라고 하나요? 어, 노란색 설탕 알죠? 그죠? 흑설탕을 매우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녹인 다음에 결국은 그림을 그리면서 감상을 하면서 드셨더라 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뭐야? 당화라고 하는 거예요. 好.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해볼까요? 이거 홍징티엔이라 그래서 이거는 진짜 홍경천이라고 해요. 한국어로 찾아보면 홍경천이라는 사, 이게, 이게 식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식물은 뭐 하는 식물이야? 되게 귀한 식물이죠. 그래서 고산 반응이라고 하나요? 높은데 고산 반응을 치료할 수 있는, 고산 반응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 치료가 아니죠. 완화시킬 수 있는 약재, 중약재로 쓰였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알아둘 단어가 하나 있어요, 얘들아. 이웨이라는 단어, 우리 옛날에 이거 보지 말고 이웨이라는 단어 옛날에 어떤 단어이죠? 그죠? 줄곧 덮어놓고 오라 해서 안 좋은 단어의 뜻으로 배우셨어요. 그죠? 그런데 이웨이라는 두 번째 뜻이 있는데 한약재의 종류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웨이라고 하는 얘는 이 중약, 한약재의 종류라는 뜻으로 쓰인 겁니다. 그죠? 덮어놓고 줄곧이라는 단어 아니야. 그래서 새롭게 출발, 이게 새롭게 나온 거죠. 이런 단어 처음 봤지? 그지? 이웨이 什么什么中药, 즉 이종 什么什么中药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약재에 쓰는 약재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그럼 답은 삼 번 맞죠? 이상한 거 없죠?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을 볼게. 자, 십삼 번에 이거 爆发力. 우리 옛날에 독해에서도 제가 한번 달아드렸어요. 폭발력 이러지 말라 그랬어. 그죠? 폭발력 좀 너무 없어 보여. 자, 그래서 뭐야? 순발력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爆发力, 순발력이라고 하는 단어 그냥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백 미터 경주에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힘, 力量, 그죠? 힘이 차지하는 거는 뭐야? 십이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순발력이 차지하는 거는 뭐야? 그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맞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放松能力的 그랬어요. 放松能力的改善은 뭐야? 즉 긴장을 늦출 수 있는 능력. 자기가 이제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겠죠? 그래서 긴장하지 않는 이런 것들이 결국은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해 라는 뜻이겠네요. 그죠? 봐봐.
갑니다. 음. 자, 그 다음 십사 번에, 십사 번에 A 맞아요? 답 A 맞습니다. 그죠? 음, 책을 선전하는 거죠? 地球角落라는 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저기 두루 여행해보다, 세계 일주하다, 세계를 돌아봐요. 그 다음에 정말리 游历世界, 세계를 여행하다, 여행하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视角, 이건 뭐 시각이라는 단어 다 아실 테고요. 그 다음에 妙不可言, 아름다움을 말로 표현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말 그대로야 아름다움을 말로 표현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한평생 无法造访的라 그랬습니다. 한평생 가보지 못할, 造访이 방문하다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우리가 한평생 가지 못하는 곳까지 가져다 데려다 줄 수 있다. 그래서 放飞你的思绪라 그랬습니다. 생각을 넓혀라 라는 뜻이겠죠. 그죠? 근데 이거 放飞心情이라고 하면 마음을 놓다라는 뜻입니다. 기분을 좋게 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放飞你的思绪, 생각을 높여서 상상력을 펼쳐 나와 같이 지구여행 해볼래? 이 뜻이죠. 그 답은 A라는 게 没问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의 답은 삼 번. 그죠? 삼 번. 이거는 지피에스, 중국에서 지, 자체 가-, 개발한 지피에스예요. 그래서 이 지피에스는 어디에 도움을 줘? 어업에 도움을 줍니다. 자, 그래서 어려운 단어는 괜찮나요? 그리고 십오 번에 사 씨 나왔습니까? 음. 자, 이거는 일부분 육 급 문제예요. 더 이상 어려운 문제가 없어서 니네가 이때까지 많은 문제를 풀어봤잖아. 그래서 여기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문제에서는 음, 이게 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라도 연습을 시켜볼까라고 해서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이게 다가 아니야, 얘들아. 니네 충분히 혼자서도 풀 수 있어요. 혼자서도 听力 연습은 할 수 있으니까 제발, 제발 부탁이지. 인민대 보시는 분들은 听力 연습 하루에 꼭 몇 분씩, 한 삼십 분씩이라도 꼭 꾸준히, 굳이, 굳이, 굳이 문제를 안 풀어도 상관은 없고 옛날에 봤던 거 원본을 보면서 계속 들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듣길 바랍니다.